KR모터스가 새롭게 내놓은 수냉식 냉각 방식을 쓰고 있는, 모터 냉각 방식을 쓰고 있는 이루션이라는 거예요. 알파벳 E자를 써서 했는데 앞에 이렇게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되게 특이해요. 상대적으로 앞에 라이트 하나로 이렇게 돼 있고, 그 옆에 있는 것은 이게 아마 LED DRL로 될 것 같아요. 밑에 부분이 좌우 깜빡이 등일 것 같아요. 앞뒤 다 디스크 브레이크 쓰고, 타이어는 14인치, 180, 14인치 쓰고 있네요. 이루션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어요. 후면부 라이트는 이렇게 돼 있네요. 이거 현대케피코의 powertrain이라고 할 수 있는 모빌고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쪽도 똑같은 차량인데 서스펜션 안쪽에 보면 체인으로 연결된 거 볼 수 있어요. 네, 이쪽에 이렇게 체인으로 연결된 시스템을 보네요. 그래서 모터는 인일모터가 아니에요. 모터는 저쪽에 보면 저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게 저쪽 안쪽에 모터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체인으로 해서 연결해서 동력을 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수냉식 방식을 쓰는데 어디에서 냉각수를 교환하는지는 모르겠네. 배터리가 이렇게 두 개가 좌우로 들어가네. 옆에 공간이 상당히 괜찮네. 옆에 헬멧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배터리가 굉장히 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. KR 로고 있고, 이건 아무래도 배터리를 뺄 때 시트를 열다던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
후진도 가능한 것 같아요. RD. 비상등, 출발할 때 레디 표시가 들어간 거. 그리고 휴대폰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, 요렇게 뭔가 조그마한 백 하나 걸 수 있고, 스마트키 시스템을 쓰는 건지 잠금 시스템 같아요. 왼쪽에 보면은 라이트 상하 아래 좌우, 그리고 이건 아마도 1단, 2단, 3단 변속은 혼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